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정말 현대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 차량 한번 준비했고요. 오늘 차량 정말 가성비 넘치는 천만원대 초반대 금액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제네시스 디에이치 지삼삼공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일단 이 차량 프리미엄 등급답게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이 차량 사계절 내내 안전성까지 더해준 사륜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십오 년 일월에 등록된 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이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천백사십만 원, 천백사십만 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사계절 내내 정말 관리가 쉬운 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과 하단부까지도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크롬형 그릴까지도 관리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 타이어 tread도 확인해보면 전면 타이어 트레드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역시 좌우측과 하단부까지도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이 차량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도 대형 세단답게 안쪽으로 공간감 상당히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트렁크 내장재 확인해봐도 좌우측으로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이 뒤쪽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진짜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dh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잔주름도 약간씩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운전석 쪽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 이렇게 일, 이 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렉시콘 오디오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은 이 차량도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개 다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탑승하자마자 이렇게 시동까지 바로 걸어봤는데요. 당연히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블루링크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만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우측으로는 양쪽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그 아래쪽으로는 각종 내비 미디어 킥 버튼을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기어노브 하단부를 봐주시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고, 더 아래쪽으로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삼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 버튼과 블루링크 기능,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차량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디아이에스 조그 컨트롤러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비춰드릴 텐데요. 핸들 가죽 부분의 사용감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앞쪽에 traction control 할 수 있는 버튼과 앞차의 간격을 유지해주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핸들 뒤편으로 이렇게 paddle shift 기능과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어서 좌측 무릎 위쪽을 봐주시면 이렇게 차선 이탈 버튼, 리어 커튼 버튼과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요. 실주행거리 십칠만 육천삼백삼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전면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릴 텐데, 전면 유리 확인해보면 앞쪽으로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에이치유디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dh 차량 일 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사이드 쪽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수동식 사이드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외선 차단이나 이 프라이빗한 모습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또 armrest 쪽으로 봐주시면 전좌석 모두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앞쪽에 조수석을 컨트롤할 수 있는 walk-in 시트 기능과 리어 커튼 버튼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앞쪽 미디어 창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릴 텐데 이 열 시트도 타고 내리는 쪽에도 잔주름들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전좌석 모두 코일 매트까지 깔면서 관리해 주셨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머리 위쪽으로 헤드 라이닝 쪽에도 좌우측 앞쪽까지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dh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dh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브이식스 지디아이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제네시스dh 지 삼삼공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오 년 일월에 등록된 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천백사십만 원, 천백사십만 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